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셨는데 여기에 큰 역사가 있습니다. 분명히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할 걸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빈자리를 또 빈 곳을 우리 빈 호주머니를 꼭 채워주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우리 모두에게 바랄 것입니다. 가난은 천상의 축복이라 그랬어요. 부유하게 채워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조건이라 그랬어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한 마리의 통을 채울 수 있는 희망이 있다는 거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러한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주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교를 듣고 또 기도하고 간구하는 주의 큰 백성인 걸로 믿습니다. 이런 견지로 볼 때 첫 번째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그 자리에 참여한 모든 자는 가난했어요. 아기 예수로 태어난 그리스도, 예수님 자신도 가난했고 그의 아버지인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도 호적하려고 베들레헴까지 왔다가 거처할 자리를 찾지 못하여 성경에 이렇게 돼 있어요. 왜 거기에 좋은 자리가 없겠습니까? 그러나 초라하고 가난하기 때문에 거처할 곳을 찾지 못해서 어떤 집의 마구간에 들어 거기서 그만 낳게 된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태어난 아기를 강보에 싸서 구유통 안에 눕혔습니다. 얼마나 슬프고 애통해요. 가난하니까 그 가난이 죄도 아닌데 그 아기를 그렇게 놓은 산모의 마음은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 그러나 그 가슴 아픈 게 빈통을 채워줄 수 있는 소망이 있듯이 이 땅에 큰 역사를 일으키는 아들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였어요. 우리는 그걸 기억해야 돼요. 그가 가난했기 때문에 세상을 채울 수 있었고 이 땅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현장을 머릿속에 우리 생각해 본다면 마음 아픈 일이고 슬픈 일이지만 그러나 바로 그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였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불쌍한 사람도 그처럼 비천하게 태어나지는 않겠지요. 그러나 세상 만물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가난을 무릅쓰고 또 그 힘든 환경과 형편을 무릅쓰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가난하게 태어난 것은 우리를 부요케 하기 위해서 태어났다는 주님의 말씀의 증거는 고린도후서 팔 장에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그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도 많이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이 가난하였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모가 된 걸로 저는 믿습니다. 부유한 자면 그 가정에서 예수가 태어나지 않았었겠죠. 아기 예수가 가난한 자로 태어났다는 것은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가 가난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부모가 부자였다면 아기 예수가 그토록 초라한 모습으로 태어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사실 요셉은 목수일로 생계를 꾸려나가는 그 가난한 자였지요. 가난한 사람을 또 남편으로 정했던 마리아 역시 몹시 가난한 자 가정에서 태어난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 마리아는 수태 고지를 받고 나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했죠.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하고 찬양한 겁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라, 이렇게 찬양했어요. 그는 가난했지만은 하나님이 여종을 자신을 돌볼 거고 또 하나님이 만세에 복을 주셔서 크게 될 거라는 것을 그 수태 고지를 받고 나서 바로 그 자리에서 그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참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비천한 일개 촌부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로 하여금 여자 중에 복이 있는 자로 존경받게 하셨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이 절에는 여자 중에 복이 있는 자로 존경하게, 존경받게 되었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은 우리의 인생의 존귀와 파멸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이 하나님 손에 모든 것이 달려 있다는 것이 예수의 탄생부터 우리에게 증거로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의 모든 존귀함과 또 우리가 구렁텅이에 빠져서 파멸되는 것과 그 어느 한 가지도 하나님 손에 달려있지 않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가난하여 내세울 게 없는 자나 가난하되 우리는 겸손하고 경건한 자들로 정말로 하늘의 복을 받는 하나님 사람 되기를 믿습니다. 우리가 일시적인 그 가난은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살아가는 내 삶에 따라서 하나님이 채워주고 역사하는 걸로 믿습니다. 성탄을 축하하러 온 그 목자들도 우리는 자세히 그들을 살펴보면 성경을 통할 때 그들은 목자예요. 가난한 자예요. 아기 예수께서 태어나시던 그날 밤에 베들레헴 가까운 들판에서 밤새도록 양떼를 지키는 그 몇 사람의 목자들은 비록 가난하고 양떼를 지키는 목자였지만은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일에 참여자가 되었어요. 이건 대단한 축복인 겁니다. 들판의 목자들은 뜻밖의 찾아온 천사로부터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되죠. 다윗의 동네에 곧 베들레헴에서 그리스도가 태어났다. 기쁜 소식을 알려주신 거예요. 대단한 소식입니다. 이 목자들은 자기 양떼를 안 지키면 안 되는데 맹수들의 공격이나 약탈자, 약탈자들이 양떼를 훔쳐가는 것을 지키고 있어야 되는데 그들은 곧장 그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기쁜 소식을 듣고 베들레헴으로 달려갔어요. 달려가서 아기 예수를 보면서 첫 번째 성탄을 찬양한 자들이 되었던 거죠. 하나님의 선택이죠. 대단한 겁니다. 그렇다면 목자들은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맨 먼저 초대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돼서 그 은혜를 받았을까요? 그것은 목자들이 하나님의 자비를 가장 필요로 하는 자였기 때문이에요. 또 소외된 자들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경배하는 첫 기쁨을 이들 가난하고 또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첫 기쁨을 누리도록 하셨던 거예요. 우리는 묵상하고 알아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가난한 자들의 복음이 되기 위해서 가난한 자로 태어나셨고 또 요셉과 마리아는 가난한 자로서 주님의 부모로 선택받았던 거죠.
베들레헴의 목자들은 가난한 자들이었기에 첫 번 성탄의 축하자로 부름을 받게 되었던 거예요. 그들이 부유하고 뭐하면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리가 없어요. 대부분이 우리가 세상에서 볼 때도 부유한 층이 예수를 믿는 것보다 가난한 층이 더 믿어요. 그렇다고 그 가난한 층이 부유한 층에 못지 못하게 사나요? 그렇지 않아요. 다 똑같이 살아요. 그 부유한 층이나 가난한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나 삶은 하나님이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하루 세끼에 그들도 하루 세끼예요. 오히려 그들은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돈을 갖고 있다가 이러면은 자기가 자살한다는 거예요. 비참한 걸 맞이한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 속에 살기 때문에 큰 게 있든 적은 게 있든 가난하든 부하든 하나님의 역사 속에 살기 때문에 아무런 염려가 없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뜻으로 믿고 받고 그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들은 가난은 단지 물질적인 차원에서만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 차원에서도 내 가난을 이해해야 돼요. 내가 영적으로 부욕해 된다면 물질적인 가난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물질적인 삶의 가난도 부욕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영적인 삶이 먼저 부요해야만이 물질적인 삶도 넉넉하고 풍성하게 된다는 사실도 우리는 새삼 기억하기 바랍니다. 부유하게 복을 받고 또 부유하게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는 내가 연약하고 부족함을 내가 통철이 느껴야 돼요. 그리고 겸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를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이 분명히 이거를 도와서 이렇게 해줄 것이다. 그 믿음이 역사할 때 나는 물질도 부유해지고 영적인 삶도 부유해지는 걸로 믿습니다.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이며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의 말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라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이기를 저는 믿어요. 내가 답을 가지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내가 의논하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께 내가 구하는 자가 되기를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분명히 하나님을 만나요. 그리스도를 갈망하는 자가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고 성령을 애타게 기다리는 자가 성령을 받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모든 삶을 살고 또 신앙의 생활을 하면서 오늘 성탄절 예배를 통해서 다시 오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돼요. 주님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마음을 늘 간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의 믿음이나 타 종교의 믿음을 보더라도 마음이 애롭고 고독하고 절그, 절망에 처해 있을 때 다 각 종교가 보면은 자기 신을 찾아요. 밥 숟가락 먹고 따뜻한 방에 배 붙이고 살면 안 찾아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렇게 타 종교나 무엇을 보더라도 자기가 절망에 처해 있을 때 자기 신을 찾아요. 그리고 내 자식이 잘못됐다 그러면요, 자기가 절망했을 때 하나님을 찾는구나. 고독할 적에 하나님을 찾는구나. 애로우니까 하나님을 찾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답니다. 우리는 절대 그렇게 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내가 부유하든 가난하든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어렵고 힘들고 고나고 지쳐서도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하나님을 우리가 내 도구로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한테 내가 도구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내 필요에 따라서 내가 기도하면 이루어주는, 어디 그 뭐라 그래, 무슨 방맹이라 그래요? 네, 도깨비 방맹이 같이 이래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역사를 이루어주는 거지 내가 하나님을 도구로 써서는 절대로 안 되고, 하나님의 도구가 내가 될 때 하나님은 나한테 큰 부여를 주시는 걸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의미로 본다면 오히려 고난과 환난과 가난은 축복이라는 거예요. 고난과 환난으로 또는 가난으로 힘들고 어려워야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런 이제 우리의 간섭을 버리고 언제나 부유해도 절망해도 낙심해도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해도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묵상하면서 항상 하나님을 찾는 우리 되시기를 믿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우리 원하는 대로 다 되는 거 봤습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원하는 대로 안 될 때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를 만들어 주시오. 왜? 자기가 안 돼야 하나님을 찾으니까. 시험 칠 때가 돼야지 기도하니까. 그 전에 해야 돼요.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내 일기를 쭉 계획을 잡아서 하나님한테 그 전에 구해야 되는 거예요.
원하고 구하는 대로 다 된다면 하나님을 찾지 않지요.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할 것이고 하나님이 없는 삶은 아무것도 아닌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마음과 생각과 뜻대로 안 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어서는 안 되고 내가 부유케 되고 넉넉하고 풍성하게 되도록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 도구의 역할을 내가 잘할 때 하나님이 나한테 역사하는 걸로 마음을 바꾸어 믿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찾는 기회가 되어서는 우리에게는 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임마누엘 하신다, 이것을 기억하고 사시면 돼요. 주야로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을 찾는 그러한 신앙의 주인이 되기를 믿습니다. 생사화복과 흥망성쇠를 주관하는 분이 주님이라는 겁니다. 절대로 하나님이 주관한다는 것을 잊지 말고 삶의 고난으로 힘들고 경제적인 난관에 처해도 자녀의 문제가 생기도 믿음의 신앙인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답을 기다리는 거룩한 주의 백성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